자, 이제 반갑습니다. 앉아보시겠고요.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좌측 기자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측 기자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측 기자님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볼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볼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윤아님, 임윤아님 안녕하십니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수 윤아보다 배우 임윤아라는 말이 더 좋으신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더 좋냐고요?
예, 어떤 게 더 좋으신지.
아, 둘 다 좋은 것 같은데요.
아, 그 중에 고를 수가 없나요?
<laughs> 그쵸. 예, 둘 다 모두 저이기 때문에 어떻게 불러주셔도 그냥 저라는 사람을 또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거에 감사한 마음.
자, 네. 이제는 배우 임윤아라는 이제 수식어가 그렇게 어색하지 않고 익숙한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작품 활동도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씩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맞죠. 연기력도 인정을 받으셨고 많은 분들이 사랑도 해주시고 너무 좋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혹시 수상에 대한 생각을 하고 오셨는지, 오늘 제, 제 생각에는 여우주연상이 아닐까라는 감히 좀 말씀을 드려보는데 조금 예감을 하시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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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어, 기회가 있으면은 어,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laughs> 네.
오늘 의상 컨셉은 신경 쓰신 포인트가 있으시다면?
아, 의상은 아무래도 그냥 뭐 제가 악마가 이사 왔다라는 작품으로 또 참석을 한 거다 보니까 또 블랙과 레드의 조합으로.
예, 예.
네.
아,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자면?
<laughs> 네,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또 사랑해 주신 덕분에 어, 시상식에 참석할 수 있는 기회도 생겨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우 임윤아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옆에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얼굴 너무 작으셔가지고. 아, 너무 힘듭니다. <laughs>